얘네 왜 시체로? 왜? 어?
벌써?
아이 씨발!
변신했는데요?
에, 야, 어디가?
<laughs> 잘 있게.
잘 있게. 야, 덤퍼 소리가.
이거 함선가 봐.
왜?
함선이 좀 많이 밝아.
뭐 해놓은 거야?
Welcome to my 함선. 이거 안 보여 이거. 니들이 봐봐 모니터를.
아이씨, 야 이거 뭐야 씨.
저기요? 야, 템 버려뒀다! 뭔 소리야 이거 또. 문 열어!
개새끼야.
어 맞다.
문 열어!
오!
문 열어!
아! 아!
라이트 시절을 도박해야지.
엥? 나 이제 제법 운전을 잘하게 됐을지도?
하고 따라와봐. 그냥 걸어서.
응?
어?